안녕하세요. 드디어 나이트크로우가 출시했습니다. 현재까지 순조롭습니다. 그리고 흥행도 지금으로서는 아주 밝습니다. 크로우 출시 전에 분위기를 한번 전달해 드렸는데요. 빅데이터를 포함해서 어, 지금 오늘 나이트크로우 출시하고 분위기가 어떤가 이런 것들을 뭐 종합적으로 차트라든가 이런 것을 활용해서 어, 말씀드리겠습니다. 먼저 비트코인 시황을 한번 봐보겠습니다. 정말 바라던 대로 비트코인이 <laughs> 자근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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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고 있습니다. 이 모습이 가장 좋다라고 말씀드렸는데 이렇게 안정적으로 가네요. 어, 아, 이렇게 막 흔들리면서 갈 수밖에 없지 않냐라고 생각을 했는데 음, 정말 그림같이 가는 것 같아요. 바이낸스 차트를 한번 봐보겠습니다. 이제 월봉을 보면 비트코인을 가진 사람들은 그냥 계속 쭉쭉 가기를 원할 것이고, 어, 비트코인이 없는 사람들은 좀 떨어지면 이제 진입하고 싶어 할 것이고, 그런데 웃긴 게 시장이 안 좋아서 떨어지면 또 못 사요. 지난주 주봉이 전고점을 꼭지를 채우고 조정하는 듯 하면서 바로 밀어 올렸습니다. 제 개인적인 견해는 그래요. 이제 원체 지금 비트코인 이티에프로 유입되는 자금과 글로벌 기관들의 이 비트코인 인기가 지금 굉장히 좋지 않습니까? 차트보다 가장 중요한 건 사실 유동성이거든요. 유동성이 계속 유입이 되니까 계속 긍정적인 흐름이 나올 수밖에 없다라고 종합적으로 판단이 돼요. 하지만 차트적인 관점을 봤을 때는 한 번은 여기서 좀 조정하는 흐름이 나와줘야 되지 않냐라는 개인적인 생각을 갖고 있습니다. 일단 그렇습니다. 김프가 칠 점 사오 퍼센트예요. 김프가 좀 저는 좀 높은 편이라고 생각을 해요. 물론 불장의 뭐 정점으로 치달으면 뭐 이십 퍼센트도 가고 그러겠죠. 우리나라 사람들이 <laughs> 똑똑합니다. 똑똑해서 좀 과열 양상이다. 어, 뭐 선물을 보면 비트코인하고 이더리움은 비중이 많지 않아요. 그 말인즉슨 어, 좀 조정도 올 수 있지 않냐? 음, 이런 생각을 하는 것 같아요. 선물하시는 분들한테 잘 모르겠다. 그러니까 제가 말씀드렸던 관점이에요. 시장 상황은 계속 기관자금 유입되는데 전고점을 이더리움은 아직 돌파를 못했죠. 비트코인 돌파한 이 지점에서는 일반적으로 변동성이 한 번은 나와줘야 되는데 지난주에 나왔던 변동성은 아주 귀여운 수준이었잖아요. 그래서 모르겠다라고 선물 시장에서는 반응하는 것 같고, 대신 엑스알피, 엑스알피하고 솔라나, 도지 쪽은 방향성이 지금 선명하게 나옵니다. 엑스알피를 상승으로 지금 굉장히 많이 베팅을 많이 하고 있습니다. 뭐 칠십 퍼센트 정도. 어, 엑스알피가 비트코인이나 이더리움에 비해서 어, 너무 못 가지 않았냐, 어, 이러한 지금 분위기인 거죠.
이 정도면 시황은 받고, 자, 나이트크로우가 시황이 어떠냐 봐보시죠. 지금 동시 접속자가 십사만입니다. 보이시죠? 이렇게 어, 서버별로 이렇게 한번 이렇게 게임에서 접속하려면 대기 인원만 뭐 이만 명, 게임을 하기 위해서 한두 시간 이상씩은 대기를 하고 있다는 겁니다. 이게 내일 아침까지 이게 몇 명이나 늘어나느냐도 한번 관전 포인트고요. 나이트크로우 속에서 재화가 크로우 토큰이잖아요. 시작하자마자 사 점 팔 달러, 사 점 팔 달러면 육천 원이 좀 넘죠. 육천 원 정도 하다가 좀 빠졌다가 지금은 좀 안정세 삼 달러네요. 그럼 사천 원이네요. 뭐 이 나이, 크로우 토큰의 가격을 어, 모니터링 하는 것도 어, 지금 현재 이 게임이 좀 계속 흥행하고 있는가, 생태계가 잘 돌아가고 있는가 확인할 수 있겠죠. 위믹스 오늘 차트입니다. 지금 뭐 사천오백 원 정도 되죠. 오늘 사천구백구십 원까지 갔다가 빠졌습니다. 왜 빠지는 거야? 지금 흥행이 좋다며. 이 어마어마한 거래량이 보이신가요? 어, 이런 모양은 꼭 거쳐야 되는 과정이에요. 여기에서 빗썸에서 이렇게 상장을 했다고 하여 폭등할 거라고 생각했던 분들 다 물려 있잖아요. 쭉쭉쭉 걸려, 올라가려면 어마어마한 지금 거래량을 잡아먹으면서 올라가야 되는데, 이분들이 이제 본전났으니까 팔아야 될 거 아닙니까? 여기서 사신 분들은 뭐 거의 뭐 오천 원을 샀다가 보면 뭐 이천팔백 원, 이천칠백 원, 이천팔백 원까지 거의 반토막이 났다가 지금 올라와서 기다린 분들이잖아요. 십이월 중순에 사서 두 달 반 동안 반토막 나가는 과정을 계속 있다가 보름 만에 이렇게 올라왔어요. 여기서 물리신 분들은 팔겠어요, 안 팔겠어요? 파는 분도 있고 안 파는 분도 있습니다. 위믹스의 그 미래에 확신하는 분들은 버틸 것이고, 아니면 손이 빠르다고 판단하거나 아 심장이 약하신 분들은 본전났으니까 팔겠고, 그러니까 이 물량을 받아줘야 되는 거예요. 오늘 이렇게 출시했고 긍정적이라면서 왜 차트가 쭉쭉쭉 안 올라가고 오늘 폭발할 줄 알았는데 이렇게 조정을 주냐, 어, 그런 분들이 계시면 어차피 여기서 좀 출렁출렁 했다가 이 매물대를 소화시켜 줘야 됩니다. 어, 그러니까 그렇게 이해하시면 되겠습니다. 글로벌 거래소에서는 별로 여기서 큰 매물이 없어요. 그러나 어, 빗썸에서 엄청난 거래량이 터지면서 다들 물렸잖아요. 상장하고 이제 그때 어? 업비트도 상장할 것이고 어? 바이낸스도 상장할 것이고 막 그런 기대감들이 있었잖아요. 그때 다 물렸어요. 모든 흥분 상태에서 들어간 거는 흥분은 깔아앉게 돼 있잖아요. 제가 단기 매매 하지 말라고 하지 않습니까? 전부 다 내 눈으로 이걸 샀을 때는 이게 빨갛게 올라간단 말이에요. 빨갛게 올라간 걸 확인하고 사잖아요. 그런데 그게 이제 평상시로 정상화됐을 때는 흥분된 가격이 유지가 되겠습니까? 순리대로 생각하시면 되죠. 인간의 본성으로 생각하셔야 됩니다. 위믹스를 어 제가 이 지점에서 우리 공동펀드로 매수했다고 말씀드렸죠. 저희 영상 십일 번 봐보세요.
그리고 십팔 번 영상에서 이 지점에 사도 좋다라고 했어요. 그죠? 이 지점에 샀어도 삼천칠백 원 전후였고 이천팔백 원 전후였어요. 근데 여기까지 올라왔어요. 그럼 여기서 사신 분들은 지금 뭐 이천팔백 원에서 오늘 오천 원까지 찍었으니까 거의 뭐 칠십, 팔십 퍼센트 수익 났겠죠. 어, 그러면 이분들도 팔, 구십 퍼센트 거 아니에요. 개미들이 뭐 팔, 구십 퍼센트 수익 나면 못 견뎌요. 이십, 삼십 퍼센트 참기 어렵고 그걸 넘기는 분들은 오십 퍼센트 이상 수익이 나면 못 견딥니다. 그리고 여기 이제 그, 어, 가지고 물리는 사람들도 던지고 싶은 위치잖아요. 또 한 가지 개념이 돼 있잖아요. 어? 오늘 게임이 출시했어. 재료 소멸? 이렇게 이런 심리들이 복합적으로 나올 수 있죠. 근데 종합적으로 봤을 때 제 경험과 이런 걸 봤을 때 오늘 이렇게 롤링을 주는 거는 지극히 정상이다. 그렇게 판단됩니다. 십일 번, 십팔 번 영상 확인해 보세요. 그 다음에 이제 위메이드. 위메이드도 궁금하신 분들이 많잖아요. 봐볼게요. 위메이드도 제가 이십일 번 영상 봐보세요. 월요일날 오만 오백 원 위에서 시작하면 이게 반전 차트가 될 것이다. 월요일날, 화요일날. 오후 세 시 사십 분까지 끝났으니까 거의 요 지점이, 종가 지점이, 어, 위믹스도, 어, 거의 오천 원, 사천구백 원, 어, 고점 찍을 때였고, 이제 막 스타트 해가지고 막 동접자가 갑자기 막, 어, 이만, 삼만, 사만 이렇게 올라가는 분위기였어요. 그러다가 한 십만 전후에서부터 안정화가 되면서 이렇게 뭐 천 명, 천 명, 천 명 이렇게 늘었죠. 근데 시간 외에서 오만 구천삼백 원 조금 밀리긴 했지만 웬만해서는 뚫지 못하는 이건 매물이거든요. 일반적으로 우리 차티스트들 관점에서 뚫지 못하는 매물이에요. 근데 위믹스는 뚫었잖아요. 상승장이긴 하지만 이채롭게 강한 힘이 느껴진다. 전 영상에서도 그런 취지로 말씀을 드렸습니다. 수급을 볼까요? 어제는 뭐냐 외국 기관이 이렇게 많이 샀죠. 그리고 오늘은 기관이 더 사버렸어요. 외인은 조금 팔고 개인들만 다 팔았죠. 어때요? 개인들은 이렇게 좀 올라가면 다 팔게 돼 있어요. 위메이드를 위믹스에 비추어 보면 어, 위믹스의 현재 사천오백 원 위치가 위메이드로 치면 이 정도 돼야 된다는 거예요. 이 정도 육만 오천 원. 어쨌든 뭐 decoupling은 이제 커플링을 되기 위해서 노력할 거 아니에요. 굉장히 그 저항이 커요. 엄청 커요. 여기 매물이 다 있잖아요. 작년 십이월 부산 가상자산 거래소, 그 다음에 암호화폐 상승, 뭐 똑같이 올랐지 않습니까? 위믹스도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올랐잖아요. 어? 그거에서 지금 여기도 마찬가지로 두 달 넘게 계속 물려갖고 있는 거예요, 개미들이. 그러니까 올라오면 뭐 이쯤에서 한번 터치하고도 또 여기서도 매물 소환 과정이 있어야겠지 않습니까? 일단 관건은 나이트크로우다. 나이트크로우가 이번에 흥행을 그럼 순조롭게, 게임이 중간에 뭐 서버 다운도 될 수도 있고 작업장들이 뭐 들어와서 해집고 다닐 수도 있고 그 단기 약재 요인들이 많잖아요. 그런 걸 잘 극복하고 지금 현재 어 동시 접속자 수가 십사만 삼천으로 천 명 늘었네요. 잠깐 사이에. 얘가 이제 일단은 미르포 이십오만을 넘고, 얘가 시장에서 그, 어, 막 반응이 그 이제 구체적으로 나올 때는 막 오십만이 넘어가고 육십만 넘어가고 막 이러면서 어, 백만? 어, 미르포가 최정점일 때 백만이 넘었잖아요. 그러니까 백만 넘어가고 하면 그때는 이제 그때까지 올라가는 과정 중에 들쭉날쭉 하면서 매물들이 소화돼야 되겠죠. 위에서 물린 분들 팔고 그러다가 어느 약한 척 하다가 어느 순간 쫙! <laughs> 이제 일단 그렇습니다. 그 조금 아쉬운 점이 하나 있었습니다. 사실 위믹스 홀더들 입장에서는 위믹스 코인도 직접적인 재화로 좀 사용, 직접적인 사용처가 있었으면 더 좋지 않았겠냐. 인게임에서 가스비 소모하고 엔에프티 판매할 때 조금 아쉬워요. 직접적인 사용처, 그걸 좀 하나 넣어주면 좋지 않, 않겠냐, 이런 생각을 합니다. 오늘 영상 여기까지고요. 이후 영상은 나이트크로우가 계속 흥행가도를 달리는지 지속적으로 좀 모니터링 하면서 정보 전달이 필요할 때 그때 한 번씩 올리겠고요. 위믹스 월렛 설치, 사용, staking, 거래소 개인지갑 등록, 코인 보내기 받기. 게임에서 크로우 토큰을 얻으면 이더리움으로 바꿔버릴 수 있고 폴리곤으로 바꿔버릴 수 있고, 이게 이제 위믹스로 바꿀 수 있고, 이게 우나 월렛이거든요. 그 우나 월렛 구체적으로 좀 소개시켜 드리겠고요. 그렇습니다. 예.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. 좋아요, 구독 부탁드립니다.